자, 이 물꽂이 해놓은 카랑코에예요. 근데 이 녀석은 왜 이렇게 됐냐 하면, 제가 여행 가기 전에 한 2박 3일 가기 때문에 물을 흠뻑 주고 갔더니 뿌리가 다 녹아내려서 집에 오니까 달랑달랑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그것을 너무 아까워서 뽑아서 여기다 이렇게 물을 꽂이 해놨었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나 많은 뿌리가 생긴 거예요. 진짜 뿌리가 이렇게 뿌리가 생겼어요. 얼마나 이 녀석은 순하고 뿌리가 잘 생기는지, 삽목도 잘 떼는 삽목 여왕이에요, 여왕. 그런데 이제 여기서 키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영양분도 부족하고 이 큰 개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빼빼 말랐어요. 그래서 요거 꽃대 자르기 하고 그 다음에 다른 곳에 심어주겠습니다. 꽃대 자르겠습니다. 여기 전 그냥 여기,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꽃대 자르고, 자, 꽃대 자르고, 여기 꽃대는 요 두 개 선 있는데 자르면 됩니다. 요 나오게. 그 다음에 여기도 그냥 여기는 밑에 잘라야 되겠어. 자, 지금 꽃대가 나오고 있어. 이 상황에도 세상에. 자, 여긴 여기 잘라보겠습니다. 자, 위에 자르니까 소용이 없더라고요. 자, 여기도 밑에 꽃대 여기 자르겠습니다. 여기. 약간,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외목대를 위해서 밑에 달아버리려고요. 자르고, 여기도 자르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밑에를 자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대부분 제가 꽃대를 자를 때 보면 여기에 이 한 마디 꽃대가 있고 여기 꽃대가 위에 이게 한 마디 여기까지는 그냥 자릅니다. 그 이외를 잘라봤더니 <laughs> 별로 소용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까지 자르고 있습니다. 꽃이 중에도 세상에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네요. 생명력이란 대단해요. 자, 그럼 심어줍니다. 자, 심어주고 그런 다음에 자, 아유, 이젠 여행 갈 때 물 많이 안 줄게. 잘 살아라. 미안해.